스텝, 단계입니다. 원래 스텝을 발걸음이라고 암기했죠? 근데 단계라는 뜻도 있습니다. 오늘따라 준영이가 좀 더 귀엽게 구네요. 한 대 때려줘야 되겠죠? 좀 더 더 나아간 단계입니다. 어느 쪽으로 나아갔는지 볼까요? 어느 쪽으로 나아갔대요? 상상력으로부터 한 단계 더 나아간 단계가 창의성이래요. 그럼 상상력을 지나면 어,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엄마? <laughs> 창의성이 나오겠죠? 그 얘기인 거죠 지금? 음. 상상력이라고 하는 것은 can be, 일 수도 있다라고 번역해요. can 뒤에 비동사가 오면 일 수도 있다. 오로지, entirely는 부사입니다. 오로지 사적인 과정이더라라는 거예요. 내적인 의식에. 음, 상상력은 사적 과정이고 내적 의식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서 조금만 응용해 보면 창의성은 공적인 과정이고 내적의 반대는 외적이니까 외적인 의식이겠구나라고 예상해 볼 수 있죠. 그렇죠? 예상해 볼 수 있죠. might be 일지도 모른다요. 얘는 일 수도 있다. 얘는 일지도 모른다. 누워있다. 에 뒤에 형용사가 오면 뭐뭐 한 채로 뭐뭐 한 채로 누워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모션에다가 less, less가 붙었단 말이에요. less가 붙었죠? 그러면 움직임이 없는 채 누워 있습니다. 침대에. 흥분해 있으면서 상상력에. 이거 무슨 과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적이면서 무슨 과정? 사적인 과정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no one, 어떤 누구도 know, 알 방법이 없다. 사적인 상상력인 may have, 어떠한 outcome, 결과라는 단어예요. 어떤 결과도 가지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왜? 나 혼자만의 생각이니까요. 우리의 예상을 깬 단어의 뜻이 나옵니다. income 그러면 원인인가요? 결과의 반대인가요? 아니죠. 얘는 돈을 버는 것을 뭐라 그래요? 수입이라고 하죠. 그럼 원인은 영어로 뭐라 그래요? cause를 원인이라고 하죠. 철자가 좀 이상한데요. cause를 원인이라고 하겠죠. 이렇게 좀 헷갈리는 단어들은 정리를 해 놓으세요. 세상에 대해서 전혀, at all, 전혀 어떤 결과도 가지지 못하는데 창의성은 갑자기 does 이런 동사가 갑자기 문장에서 쓰이고 말아버렸다. 끝나버렸다. 그건 앞에 있는 동사랑 동의어다라는 거죠. 그래서 has outcome, 결과를 갖는다 세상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사적인 과정이 아니더라 라고 예상했던 거.
외적인 과정이다. 외적 의식이다. 또, 또 공적 뭐다? 과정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세상의 영향력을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창의성을, 창의성 있게 되는 것, 창의적이게 되는 것은 involve, 포함합니다. 뭔가를 한다라는 거예요. 창의적이다? 그러면 뭐라고요? 창의성은 행동이라고. 행동. 행동. 무언가를 함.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언가를 한다라는 거죠. 자, involve는 to 부정사 목적어예요? 동명사 목적어예요? 예, 생각하면 안 되죠. 써 있는데 동명사 목적어입니다. it은 가주어가 되겠고 to부터는 진주어가 되는 거죠. odd는 이상한 이란 뜻이에요. describe, 묘사하는 것은 이상하다. 뭐라고? 창의적이라고. 창의적인 사람이라고 묘사하는 것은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어? 선생님 해석이 좀 이상한데. 어, 맞아. 이상해. 왜? 칠 번 문장이 문법을 물어보지 않았죠? 이게 지금 문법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모든 문장은 맞다는 전제 조건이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문장이 이상해요. 뭐가 이상했어요? 무언가를 묘사했는지 목적어가 없었어요. 맞죠? 문법은 맞는 거일 테고. 그런데 목적어가 없어. 이런 경우에는 그 뒤에 목적어가 될 만한 아이를 찾아주면 되겠죠. 자, 찾았어요. 어디서부터? 이렇게 꾸며주는 관계대명사부터 이렇게 가로놓고 someone이 여기에 있었던 목적어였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왜? as하고 끝났으니까요. creative하고. 그럼 목적어가 뭐 됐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뒤로 간 걸 뭐라고 한다? 후치. 문법 문제에서는 이런 걸 출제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하면 큰일 나죠? 하면 큰일 나죠. 그렇죠? 예, 그래서 독해할 때만 가능하다. 여기 있었던 게 길어서 뒤로 갔다. 그럼 원래 갖다 놓고 해석해 봅시다. 네버, 결코 어떤 행동도 하지 않는 사람을 창의적이라고 묘사하는 건 이상하다. 이렇게 된 거죠. 이해가 잘 되셨어요?
예.
그러면 답은 쉽게 나오겠네요. 그치? 상상력을 realization, 또 우리 준영에게 또 기회를 줘야죠.
깨닫다.
와, 정확하게 실현되었다라는.
뭐 그거랑 그거 똑같잖아요. 실현이나 깨닫다나.
오케이. 너의, 너의 실현의 시간이 온 것 같죠?
실현 깨닫. 아 맞잖아. 하지 마. 아 맞잖아.
음, 음, 어, 알았어.
아 맞잖아.
음, 어, 알았어. 음, 어, 알았다.
맞잖아. 맞잖아. 깨닫잖아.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일부러 그거 말하는 거 봐. 맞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가지고. 아
뭐라는 거야?
막차랑 끝났다.
누군가를 창의적이라고. 그러면 위에 거랑 밑에 거가 똑같은 문장이었었죠, 사실은. 여기에 someone만 somebody였고 as creative만 creative로 바뀌었고. 이해가 되죠? 누군가를 창의적이라고 부르는 것은 이렇게 to call이 주어입니다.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암시하는 겁니다. 그들이 적극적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있다. 그래서 만든다. 행동하는 거죠. Deliberate way, 뭐 하는 방식으로? 의도적인 방식으로.
음악.
사람들은 창의적이지 않습니다. 뭐 할 때? 상상할 때. 맞죠? 사람들은 창의적이지 않아요. 어디 속에서? 추상적인 것. 그럼 이 추상적인 것은 뭐를 이야기하는 걸 것 같아요? 상상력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들은 창의적일 수 있습니다. In something, 무언가에 있어서. 뭐 할 때일까요? In mathematics, 수학, engineering, 공학, 글쓰기, 음악, 비즈니스, 경영학, 그리고 whatever, 무엇이든 이런 단어도 알아두면 좋겠네요.
매스매스매티. 무엇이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행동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겠죠? 창의성이라고 하는 것은 동명사, put 목적어 to work. 숙어 하나 적어 놓을까요? 오른쪽에 그 단어자 단어 적는데 표현이 돼 있나요? Put 목적어 to work 돼 있어요? 그러면 뜻은 목적어를 실행하다입니다.
왜? 뭐,
실행하다. 창의성은 당신의 상상력을 뭐 하는 거라고요? 실행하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 창의성은 상상력인데 뭐 된 상상력이다? 적용된 상상력이다. 적용됐다는 것은 뭘까요? 실행되는 정도가 되겠죠. 의미적으로 뭔가 만들어내는 거다라는 거죠.